여러분, 천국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천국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곳이 아니라 자격을 갖춘 자에게만 허락된다고 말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에 1-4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이것은 구원의 본질에 관한 엄중한 진리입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에 다니고 예배에 참석하며 종교적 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천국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예수님은 더욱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오늘 우리는 성경이 제시하는 천국에 반드시 들어가는 사람들의 5가지 본질적 특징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구원의 확증과 직결되는 신학적 진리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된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자. 구원론의 핵심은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대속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에 이 공절은 명확히 선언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기서 값으로 산 것이라는 표현은 헬라어 아고라조로 노예의 시장에서 값을 치르고 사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였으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대가로 구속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에 1-9절은 이 진리를 더욱 명확히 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신학적 원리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구속의 값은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은이나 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피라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둘째, 구속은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이라는 표현은 구약의 제사 제도를 완성하는 완벽한 희생을 의미합니다. 셋째, 구속은 소유권의 이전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사탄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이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자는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3-8에 3-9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바로 이 정체성 위에 굳게 선 자입니다. 둘째, 세상의 가치보다 그리스도를 본받음을 추구하는 자. 바울은 빌립보서 3장 7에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이것은 단순한 감정적 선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가치관의 근본적 전환, 즉 회심 conversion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성화 sanctification의 과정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여기서 본받게 하다는 헬라어 συμμόρφωσ로 함께 형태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은 이 과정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세상은 성공을 재물, 권력, 명예로 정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성공은 겸손, 섬김, 자기희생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 3에 4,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이 역설적 진리를 삶으로 실천하는 자입니다. 셋째, 고난을 통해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는 자. 고난신학 Theology of Suffering은 기독교 신학의 핵심입니다. 로마서 8장 1, 7에 1, 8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은 고난의 신학적 의미를 세 가지로 제시합니다. 첫째, 고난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표시입니다. 그와 함께 고난도 함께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고난은 일시적입니다. 현재의라는 표현은 고난의 시간적 제한성을 나타냅니다. 셋째, 고난은 영광을 위한 과정입니다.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은 고난과 영광 사이의 무한한 가치 차이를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에 7절은 이를 더욱 명확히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고난은 믿음을 정련진해야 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에 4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고난을 원망이 아니라 성화의 도구로 받아들이는 자입니다. 넷째, 은밀한 곳에서 충성을 다하는 자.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1에 4절에서 경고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것은 외식와실 hypocrisy에 대한 준엄한 경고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근본적 오류는 사람의 칭찬을 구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5에 7절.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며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반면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하나님만을 의식합니다. 골로새서 3장 2, 3에 2, 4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알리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이것은 coram Deo coram Deo, 즉 하나님 앞에서라는 신학적 원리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은 이 진리를 명확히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 레바브를 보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큰 일에도 충성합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천국은 은밀한 충성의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다섯째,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끝까지 완수하는 자. 디모데후서 4장 7에 8절에서 바울은 임종을 앞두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것은 신앙의 완주 perseverance에 관한 선언입니다. 개혁신학에서는 이를 성도의 견인재련 perseverance of the saints이라 부릅니다. 한번 구원받은 자는 끝까지 보존된다는 교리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러나 이것은 방종의 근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끝까지 달려가야 할 책임을 강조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에 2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소명자밍, calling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끝까지 완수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10장 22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것, 이것이 구원의 확증입니다. 결론, 천국은 준비된 자의 것. 지금까지 우리는 천국에 반드시 들어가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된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자, 세상의 가치보다 그리스도를 본받음을 추구하는 자, 고난을 통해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는 자, 은밀한 곳에서 충성을 다하는 자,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끝까지 완수하는 자. 이것들은 단순한 도덕적 권면이 아닙니다. 이것은 구원의 확증과 직결되는 신학적 진리입니다. 요한일서 2장 3회 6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천국은 값없는 은혜로 주어지지만 그 은혜는 반드시 삶의 변화를 동반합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진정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증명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21장 7절의 약속으로 마칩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천국은 이기는 자, 끝까지 견디는 자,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습니까?